하나님께서는 때때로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동참하도록 초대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힘이 없으셔서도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지만은 우리에게 복의 기회, 거룩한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초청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 그 일이 너무 힘들어 보이거나 나는 그런 일을 할 자격이 없어, 이렇게 스스로 포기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는 내가 너무 바빠, 내가 너무 바쁜데 무슨 그런 하나님의 일까지 해. 그런 건 거룩한 사람, 우리 이재국 목사님 같은 목사님이나 또 다른 교회 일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 하면 좋지, 이렇게 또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못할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 다른데, 내 마음이 다른데 무슨 그런 일에 참석을 해 하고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기회를 얻을 뿐만 아니라 그 기쁨의 축복의 자리에 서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요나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아버지 이름은 아밋대고 그 이름이 가진 그 이미지는 또 비둘기라는 뜻을 갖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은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요나 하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그림을 우리가 수도 없이 이미지 속에 세뇌되었기 때문에 그 요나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가 뭡니까? 신의 뜻을 받아서 미리 알리기도 하고 전하기도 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나는 그 신의 뜻을 받아서 전해야 되고 알려야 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일에 대한 초청을 거절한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야기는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교훈으로 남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요나의 삶을 통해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과에 반응하지 못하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그 요나의 삶의 여정을 살펴보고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가 살던 당시에 앗수르라는 나라는 가장 폭력적이고 거칠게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나라였습니다. 툭하면 공격하고 빼앗아가고 붙잡아가고 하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에는 지긋지긋한 원수와 같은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저주하고 미워하고 싫어하는 이 앗수르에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라는 앗수르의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으니 너희들은 이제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멸망한다. 이것을 알리라는 요청을 요나에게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나는, 이 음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요나는 아주 마음속에 탐탁지 않았을 것입니다. 대체 뭐야? 대체 하나님은 이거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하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과제에 대해서, 자기의 주어진 일에 대해서 예, 감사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기쁨으로 나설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나 역시도 찜찜해 하면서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좀 잘못 생각하신 거야. 나는 이런 일 못해요 하고 이렇게 슬슬슬 발을 뺐습니다. 그리고 그 요청에 끝까지 따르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요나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이 앗수르에 가라고 하는 그 말을 반대하기 위해서 가라고 한 곳에 반대쪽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가라고 한 반대 서쪽으로 나아가서 지중해를 향하는 욥바라는 곳에 가서 배를 탔습니다. 마침 욥바라는 지역에도 배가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돈을 주고 탁 배를 탔습니다. 그러면서 뱃속에서 평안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죽어도 이 일 못합니다. 나는 내 길 가겠습니다. 내가 떠나면 못 찾으시겠죠. 하나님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해 가면서 자기 스스로가 대견해 하면서 뱃속에 들어가 가지고 탁 들어누워서 평안하게 이제 지중해의 다시스라는 곳으로 쫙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나님 모르시겠죠? 하나님, 나는 이렇게 떠납니다.
그런 요나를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다가 어이없기도 하고 참 안타깝기도 하고 또 속상하기도 한 마음에 그를 다시 돌이켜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나가 탄 배에 폭풍우를 일으켜서 굉장히 위태한 상황으로 몰아갑니다. 배가 흔들립니다. 여러분 파도 셀 때 배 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배가 울렁울렁하고 파도가 촥 그 배절 위를 지나가고 하면 아주 가슴이 쫄아드는 게 보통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데 여기 오늘 성경 4절에는 깨지게, 배가 깨질 정도로 그렇게 심하게 태풍이 불어옵니다. 배가 흔들흔들하고 막 깨질 것 같고 뒤집힐 것 같으니까 사람들은 결국 찾는 것이 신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그 당시 바닷가였으니까 유난히 신들도 많이 섬깁니다. 그런데 그들은 각자 자기가 섬기는 신들에게 부르짖습니다. 살려주세요. 무슨 신이요, 무슨 신이요 뭐 하면서 막 부르면서 살려달라고 이들은 난리를 치며 도움을 구합니다. 사실요, 위기에 처하면 찾을 수 있는 것이 신밖에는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를 경기도 이천과 저기 충북 음성에 붙은 그 지역에서 용인으로 다녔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목회적 입장에서 교회를 가야 되니까 아침에 일찍이 출발을 합니다. 한겨울이었습니다. 새로 난 도로가 아주 넓고 매끄럽게 되어 있는 그런 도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부지런히 교회를 쫙 가는데 전날 내린 눈이 제설이 되지 않은 채로 큰 차들이 다니면서 눌러놔가지고 빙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빨리 가야겠다는 마음에 조금 속도를 내다가 차가 갑자기 쫙 미끄러져 가지고 반대쪽 차선을 넘어가지고 미끄러져 가는데 마음에서요, 순식간에 짧은 시간에 주여 살려주세요, 딱 그 외마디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차는 밀려가가지고 꽉 하고 이제 뭐 바퀴가 축이 휘는 큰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급하면요, 우리가 센 것 같고 뭐 내 주먹을 믿고 돈을 믿고 뭐 재주를 믿고 하는 것 같아도 신을 찾게 됩니다. 지금 얘기가 옆으로 좀 벗어났는데 이들은 그 태풍 가운데에서도 자기들의 신을 찾으며 살 길을 이제 막 구했다고 여기 오늘 5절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안 되니까 이들은 배에 실린 물건들을 밖에 던집니다. 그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물건들이었고 생명과 같은 재산들이었지만은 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이들은 그것들을 다 던져버리고 배를 가볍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뭣도 소중하고 뭣도 귀하고 뭣도 대단한 것 같지만 우리의 목숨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목숨이 위태로울 때는 그런 것들이 다 소용이 없고 우리의 생명이 떠난 후에는 그 고귀한 보석들이 다 소용이 없습니다. 이들은 목숨이 위태롭자 목숨을 구하고자 모든 것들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풍의 상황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태풍은 여전히 불어서 배를 흔들어댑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난리 속에서도 살 길을 찾았습니다. 그때 선장이 발견한 게 있습니다. 배 밑창에 한 놈이 이 상황 속에서도 자빠져 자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열이 다 선장이 올랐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열받았다는 그 기록은 없지만은 하여튼 열이 오른 선장이 딱 가가지고 야, 넌 뭐했는데 자빠져 자는 거야? 하고 그를 깨웠습니다. 이 배가 이 난리가 났으니까 너도 너의 신한테 기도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하고 막 흔들어서 깨웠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또 막 이제 그를 깨워대자 이제 그는 다시 다른 선원들과 함께 기도하려고 했지만 아마 기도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요, 제일 빠른 게 어떤 책임에 대한 소재입니다. 야, 이렇게 우리가 난리를 치고 살 길을 찾아도 이 배가 흔들리는 거 보면 누군가가 신을 노하게 하지 않았겠느냐? 누군가가 신을 노하게 한 것 같으니까 우리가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 범인을 찾아보자. 참 그림 볼만하죠. 그 흔들리는 뱃속에서도 막 소리 지르면서 야, 이거 뭐가 잘못돼서 많이 된 것 같아. 어떤 놈한테 문제가 있는 모양이야. 우리 제비 뽑아 뽑자. 그 와중에 어떻게 또 제비들을 뽑았나 봐요. 결국 요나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나에게 추궁을 합니다. 야, 너는 어디서 온 누구야? 도대체 네가 어떤 짓을 했기에 모두가 이런 위험에 빠지냐? 얘기해봐라.
그러자 요나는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지금 가라고 한 곳에 반대인 지중해에 다시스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 풍랑이 일어난 모양이다. 죄송하고 미안하다. 그러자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살 길을 찾습니다. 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바다가 잔잔해지겠냐? 우리가 이곳에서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어떻게 하면 좋겠니? 네가 말을 좀 해봐라. 합니다. 아, 그래도 요나가 좀 나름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지금 가라는 거 반대로 토끼고 있는 상황이지만 좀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었던가 봐요. 요나가 딱 이야기합니다. 나를 바다에 던지라. 뭐 살려달라고 구차하게 그걸 하지 않고 요나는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들을 위해서 잔잔해질 것이다 하고 담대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안다고 딱 대답하면서 미안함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요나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가지고 생때같이 살아있는 사람을 그들이 바다에 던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요나가 내 스스로가 바다에 던져달라고 얘기했음에도 이들은 우물쭈물하고 또 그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파도는 더욱더 강력하게 배를 흔들어 돌립니다. 이들은 억지로라도 노를 지어서 배를 이제 육지로 가려고 애를 썼지만 모든 게 허사였습니다. 그리고는 누군가의 입에서 나왔겠지요. 무슨 수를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저자를 바다에 던져야 될 듯 합니다. 그러자 이제 옆에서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라도 해야죠 하고 나오자 이제 그들은 양심이 있어서 아이고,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의 목숨을 바다에 던진 것을 요나의 신 하나님이여 용서해 주소서 하고 그들은 이제 요나를 탁 듭니다. 그리고 바다에 던졌습니다. 1, 2, 3 하고 탁 던져버렸는데 뻥 소리가 함께 그 큰 폭풍우가 잔잔해져 버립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은 요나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했을 때 폭풍우가 잔잔해졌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그렇게 막 바다에 던져졌을 때 우리가 그렇게도 잘 아는 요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물고기가 어떤 사람은 고래라고도 하고 상어라고 하지만 어디도 고래와 상어라고는 안 되어 있습니다. 입을 쫙 벌리고 와가지고 요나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요나는 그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뭐 과학적으로 보면 전혀 틀린 말이라 그래요. 위장 활동들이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요나도 그 속에서 다 녹아버리고 그 뱃속에 있는 그 소화액들로 인해 가지고 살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었기에 요나는 이 뱃속에서 사흘을 지내는 과학과 초자연적인 상황 속에서 그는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흘이 지나면서 요나는 가만히 생각해보며 자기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다. 나의 불순종함이 그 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했고 내 인생조차도 이렇게 처참한 환경에 처하게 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간곡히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결국 그의 고난의 상황을 극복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성전을 바라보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했고 또 그 기도가 감사의 기도로 변했다고 또 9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이것이 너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엄마 때문에, 학교 때문에가 아니라 무엇이 문제였는가를 돌이켜볼 때, 무엇이 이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스스로 진단해 볼 때 그것을 해결할 길이 생길 뿐 아니라 그 문제의 해결의 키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고, 그것이 간구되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 내 삶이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 회복되는 일들을 맞게 된다는 사실을 요나를 통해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자, 요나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살겠다고 다시 이제 나섭니다. 그리고 40일이 지나면 처음에 얘기했던 앗수르의 니느웨 성이 무너질 것이다. 너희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합니다. 도시를 돌면서 하루 동안 그가 선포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적대국에 가서 그가 그들이 싫어하는 여호와를 전했으면 일반적으로 치면 누군가의 칼에 맞아 죽었든가, 누군가의 돌에 맞아 죽었든가, 아니면 누가 밧줄로 꽁꽁 끌고 다니면서 구경거리를 만들어서 그를 아주 수치를 주고 망신을 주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니느웨 사람은 이스라엘의 요나의 이야기를 귀를 들이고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놀랍게도 그 도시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듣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회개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들이 요나의 외침 때문에 회개했을까요? 그러나 좀 더 신앙적으로 다가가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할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요나의 목소리를 통해서 이들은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때 놀라운 것은 왕도 회개를 했고 그들은 다시 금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금식이라는 것은 밥을 생으로 굶는 것을 금식으로 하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신앙적으로 금식이라는 것은 내가 밥을 안 먹으면서 안 먹는다면 죽는 것과 같은 상황 속에 죄로부터 죽고 하나님 앞에 나가겠다는 그 뜻인데 왕도 회개를 하고 온 나라가 공식적으로 금식하자고 선포를 했습니다. 자, 왕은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살아야 될 것 아니냐. 이제 우리가 멸망의 자리에 서 있다. 기도하자. 그리고 금식하자 하고 공식적으로 이제 선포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메시지에 참여를 했고 이 니느웨는 망하지 않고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키는 그러한 은혜가 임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이야기면 또 권선징악적으로 볼 때에 그들이 돌이켜갖고 징계를 받지 않고 모두 살아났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큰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제수해가지고 니느웨 가서 복음을 선포해서 그들을 살렸지만은 <coughs> 요나는 이게 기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어쩔 때 보면요, 좋은 일을 하고도 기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요나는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앗수르 니느웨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하고 다 살아났는데 요나는 성경에 보니까 오히려 화를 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괴롭히는 나라 중에 하나인 니느웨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렸기 때문입니다. 화가 난 요나는 얼마나 사람이 화가 났으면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우리 이렇게 가끔 드라마 같은 걸 보면 막 자기가 원치 않는 일, 또 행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할 때 차라리 나를 죽여라 하고 막 싸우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그 분노의 모습을 이 요나가 하나님 앞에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막 화를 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이 니느웨 사람들도 소중했지만 또 한 사람의 선지자 요나도 소중했기 때문에 그를 깨달음을 주시고자 박넝쿨 하나를 자라게 했습니다. 요나는 성 밖에서 저 성이 어떻게 되는가 하고 초막 하나를 짓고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거기가 몹시 뜨겁고 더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박넝쿨 하나를 싹 이렇게 해가지고 그에게 그늘을 주었는데 갑자기 벌레를 보내서 그 박넝쿨을 갉아먹고 시들게 했습니다. 요나는 또 박넝쿨이 없어지자 신경질을 부리고 화를 냈습니다. 아마 화가 많은 사람이었던가 봅니다. 선지자였지만 화가 많은 요나였기 때문에 자기 의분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다른 곳으로 가기도 하고 또 그 일을 행하고 나서도 내 마음대로 안 됐기 때문에 막 이렇게 화를 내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게 옛 이야기가 아닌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왔는지 안 봤는지 지들끼리 하는 얘기인지 아닌지 모르는 이 이야기가 아닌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지점이 이 성경의 이곳의 지점입니다. 자, 요나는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니느웨 사람들보다도 이 박넝쿨 하나가 더 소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넝쿨을 소중하게 여겼던 요나는 이것이 벌레가 갉아먹고 죽게 되자 또 하나님 앞에 신경질을 부리고 이제 그렇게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이깟 박넝쿨보다 니느웨 성에 있는 12만 명이라는 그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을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너는 이 작은 것을 잃어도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하고 화를 내는데 저 소중한 사람들을 어찌 그렇게 너는 소홀히 여기고 그들로 인하여서 내가 그들을 징계하지 않은 걸로 인하여서 화를 내지 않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런 것들은 벼락 좀 때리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런 새끼들은 다 좀 한번 태풍이든지 뭘로 쓸어버리지 하고 분노하고 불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에 아주 작은 자조차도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시기에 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돌이킬 찬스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요나는 불평하고 불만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분이기 때문에 12만여 명이 되는 니느웨 사람을 진멸할 수가 없어서 보내주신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요나서가 기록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살면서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 내 방식과 다른 하나님의 방식, 내 행동과 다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불평하고 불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대한 크고 깊은 사랑 때문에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우리가 불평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진행해갈 때 결국은 모든 것이 사랑의 완성이요 축복으로 마감되는 그러한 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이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해되지 않고 불평한 일 수밖에 없는 일이 있더라도 기쁨으로 감사하고 순종할 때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의 이름이 땅에 살아도 하늘의 것을 누리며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될 것을 믿고 감사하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